더위가 드디어 꺾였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제 가을이 왔다라는 걸 체감하게 되는데 깊어진 가을만큼 풍성한 소식 준비를 하셨다고요.
네, 맞습니다. 그 추석 연휴가 지나고 가을 분양 성수기를 맞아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단지들이 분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에는 부산과 대구 등에서 대형 건설사가 시공하는 천 가구 이상 대단지들도 공급에 나서는데요. 시월 첫째 주에 또 공휴일이 껴있다 보니까 이 분양 일정 꼼꼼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시공하는 부산 광안동의 드파인 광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드파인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, 과거의 에스케이건설이죠. 이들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새롭게 론칭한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입니다. 에스케이 에코플랜트를 상징하는 브랜드가 에스케이뷰였는데 상위 브랜드를 만든 겁니다. 드파인은 부산에 먼저 선보이고 있습니다. 이 드파인 광안은 지난 유월에 입주를 시작한 해운대구의 드파인 센텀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공급되는 드파인 단지입니다. 부산광역시 수영구 광안동 천이백사십 다시 삼십팔 번지 일원에 들어섭니다. 광안 이 구역 주택 재개발을 통해 공급됩니다. 총 천이백삼십삼 가구 중 일반 분양 물량이 오백육십칠 가구입니다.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일 층 열 개 동에 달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대단지인 만큼 전용 면적은 삼십육, 오십구, 칠십팔 에이비, 팔십사 에이비, 백, 백십오 제곱미터로 다양하게 구성된 게 특징입니다. 부산 이 호선 광안역과 도보로 이 분 이내 초역세권에 위치했습니다. 수영교, 수영터널, 번영로, 남해안 고속도로, 경부고속도로 등도 가까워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이 수월합니다. 광안동의 상징이죠. 광안리 해수욕장이 가깝고요. 금련산과 황령산 등도 인접했습니다. 센텀시티와 신세계백화점, 롯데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도 풍부하게 갖춰졌습니다. 교육 환경으로는 호암초등학교, 수영중학교, 동아중학교를 비롯해 이 남천동 학원가 등도 가깝게 위치했습니다. 이 아파트 외관의 경우 드파인만의 디자인 철학인 더 파인 컷을 기반으로 설계됐습니다. 커튼 월 룩과 측벽 특화 적용, 옥탑 장식물 및 조명 설치, 저층부 고급 석재 마감 등이 적용됩니다. 일반 분양 주력 타입인 팔십사 에이 제곱미터형은 이 포베이 판상형으로 넓은 주방과 드레스룸, 팬트리 등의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. 팔십사 비 제곱미터형은 타워형인데 전면 쓰리베이로 구성해서 알파룸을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단지 내에는 수경시설과 잔디밭을 갖춘 아이코닉 가든, 그랜드힐 가든, 갤러리 가든 등 단지 전반에 다채로운 조경이 적용됩니다. 가구 내에는 인공지능 스마트홈 서비스 에스케이에이아이 이 점 영이 탑재돼서 전력과 환기, 온도 등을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커뮤니티 시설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과 사우나, 피트니스 센터, 북클럽 등이 들어섭니다. 분양 일정은 구월 삼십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시월 이일 일 순위, 시월 사일 이 순위 순으로 진행됩니다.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 일일입니다.